여러분 안 추우세요? 그래도 날씨가 꽤 괜찮아졌죠? 네, 오늘 이렇게 광화문 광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냥 드라이브로 지나다니기만 했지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저녁에 이렇게 아름다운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좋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여러 곳에서 오늘 이 저녁 공연을 함께하러 오셨을 텐데요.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반짝반짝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우리 이쪽도 계시고 저 뒤에도 계시고요. 여기도 계시고.
대세 중에 대세 우리 트로트 신사 우리 장민호 씨를 여기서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요.
네, 아유 너무 반갑네요, 지호 씨. 예.
진짜 잘생겼네요.
아유, 사돈 낱말하고 있네.
네, 우리가 그런 관계죠.
예.
자, 오늘 이렇게 부활절 기념음악회 함께하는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무엇보다도 전야제잖아요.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또 그래도 올해 들어서 아주 좋은 날씨 속에 저녁 공연인데 이렇게 꽃처럼 별처럼 반짝거리는 여러분들 모셔놓고 너무 행복한 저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이기 때문에 끝까지 행복한 마음 가득 담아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너무나도 말씀도 멋지고 예쁘게 잘해주셨어요.
네, 말씀대로 부활 전야입니다.
네.
오늘 이거 광화문 광장에 모인 분들은 물론 CTS 복의 말씀 또 응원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자로 부탁합니다. 눈물로 부탁합니다. 지금 당신 옆에 서 있는 여린 풀잎 같은 그 여자 내게로 보내주세요. 어디가 없으시겠죠. 엄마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자, 준비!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그 사람만, 그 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자, 여러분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소리 질러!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대리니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하비나 춤을 추고 사랑을 펼쳤지. 내 마음은 살랑청풍이 어깨춤 불러놓지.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대리니 춤출 수 있게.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다 같이 소리 질러!